안녕하세요. 알아두면 돈이 되는 정보 알돈입니다. 여러분, 드디어 기초연금 선정 기준이 확 올랐습니다. 지금까지 몇만 원 차이로 탈락했던 어르신들, 올해부터는 상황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도대체 얼마나 바뀌었길래 안 받던 분들까지 새로 받게 되는 걸까요? 오늘 영상에서 누가 얼마나 혜택을 받게 되는지 확실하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영상 맨 마지막에는 자주 묻는 질문에 대한 답변도 준비하였으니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어 알찬 정보 얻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영상 시청에 앞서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일. 언제 무슨 일이 있었나? 이천이십오 년 팔월 사일 국회에서 기초연금 수급기준 개편을 위한 연구용역 과제가 전원 만장일치로 통과되었습니다. 이 연구용역 과제는 국민연금연구원이 기존의 기초연금 수급기준 산출 모형의 정확성을 검토하고 이를 바탕으로 기준을 재조정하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연구 목적. 기존의 기초연금 수급 기준이 정확한지 공정한지를 점검하기 위해 진행됩니다. 이를 통해 소득인정액 산정 방식, 재산 공제 기준, 소득 공제 항목 등 다양한 요소를 재검토하고 필요시 기준을 조정할 예정입니다. 연구의 중요성. 기초연금은 소득 하위 칠십 퍼센트 이하의 노인에게 지급되는 제도로 소득인정액을 기준으로 수급 여부가 결정됩니다. 따라서 연구를 통해 기준이 과도하게 완화되었거나 부정확하게 적용된 부분이 발견될 경우 일부 수급자에게 수급 중단 또는 축소 등의 변화가 있을 수 있습니다. 이러한 연구가 진행되는 이유는 기초연금 제도가 공정하고 정확하게 운영되기 위해서입니다. 다만 연구 결과에 따라 일부 수급자에게 예상치 못한 영향이 있을 수 있으므로 이에 대한 사회적 논의와 합의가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 삼십사만 원 기초연금은 어떤 것인가? 기초연금이란? 기초연금은 만 육십오 세 이상인 노인 중 일정 소득 이하인 분들에게 국가가 지원하는 연금제도입니다. 국민연금과 별도로 운영되며 소득이 낮은 어르신들의 생활 안정을 돕기 위해 마련된 복지 정책입니다. 삼십사만 원은 기초연금 최대 금액 기준, 이천이십오 년 현재 단독가구 기준 최대 월 삼십사만 이천오백십 원이 지급됩니다. 부부가구는 최대 월 오십사만 팔천 원까지 받을 수 있습니다. 이 최대 금액은 소득 인정액이 최저 수준인 경우를 기준으로 산정됩니다.
소득인정액이란 기초연금 수급 대상자를 선정할 때 가장 중요한 기준이 되는 개념입니다. 단순한 월 소득이 아니라 소득인정액은 실제 소득뿐 아니라 재산에서 환산한 소득까지 포함해 산정합니다. 즉, 현금 수입뿐 아니라 집, 자동차, 금융 자산 등 재산을 모두 고려해 소득으로 환산하여 합산한 금액입니다. 누가 받을 수 있나? 보통 중위소득 칠십 퍼센트 이하인 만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이 대상입니다. 중위소득은 전국 가구 소득을 중간값으로 놓았을 때 그 이하의 소득을 뜻합니다. 이 기준에 따라 소득인정액이 일정 금액 이하인 어르신은 최대 삼십사만 원 기초연금을 받게 됩니다. 기초연금 산정 방식. 실제 받는 기초연금은 소득인정액에 따라 차등 지급됩니다. 소득인정액이 낮을수록 최대 금액에 가깝게, 높을수록 적게 받게 됩니다. 예를 들어 소득인정액이 기준선보다 약간 높은 경우에는 일부 감액된 금액이 지급됩니다. 참고사항. 기초연금은 노인의 기본 생활을 돕는 취지이므로 자산과 소득을 모두 고려한 종합적인 산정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번에 산출 기준을 재검토하는 연구가 국회에서 논의되고 있는 것입니다. 일. 소득인정액 산정법. 소득인정액이란 기초생활보장제도, 기초연금 등 복지급여 수급 자격을 판단할 때 사용하는 종합소득평가액입니다. 단순히 월 수입만 보는 것이 아니라 현금 소득 플러스 재산에서 환산한 소득 재산의 소득환산율 적용을 합산한 금액입니다. 산정 방법. 일. 소득평가액 플러스 이. 재산의 소득환산액은 소득인정액. 일. 소득평가액. 근로소득, 사업소득, 연금, 이자, 임대소득 등 모든 소득을 합산합니다. 국민연금, 개인연금도 포함됩니다. 필요경비, 공제 항목 등을 반영해 실질 소득을 계산합니다. 이. 재산의 소득환산액. 보유한 재산 부동산, 예금, 자동차 등의 금액을 일정 비율로 환산해 소득으로 계산합니다. 예, 재산 천만 원일 경우 천만 원 곱하기 소득환산율 약 오 퍼센트는 오십만 원이 소득인정액에 더해집니다. 재산 종류별로 공제 항목이 다르며 기본 공제도 적용됩니다. 왜 소득인정액을 쓰나? 소득만 보는 경우 재산이 많은 분이 소득은 적어 보여 수급 대상에 포함되는 문제가 발생할 수 있어 이를 보완하기 위함입니다. 즉, 재산을 소득으로 환산하여 보다 공정한 수급자 선정이 가능하도록 합니다.
이. 기초연금 신청 방법. 신청 대상. 만 육십오 세 이상 국민 중 소득인정액이 기초연금 선정 기준 이하인 분. 신청 장소. 거주지 관할 주민센터 행정복지센터 또는 온라인 신청 가능. 복지로 사이트를 통해 신청할 수 있습니다. 신청 절차. 일. 신청서 작성. 이. 주민센터 방문하거나 복지로 홈페이지에서 신청서 작성. 삼. 서류 제출. 사. 신분증, 소득재산 관련 자료 필요시 제출. 오. 소득재산조사. 지방자치단체에서 소득과 재산조사를 진행. 결과 통보. 조사 완료 후 기초연금 수급 가능 여부 및 금액 결정. 연금 지급. 선정된 금액에 따라 매월 기초연금 지급. 유의사항. 자동 신청이 아닌 반드시 본인이 신청해야 합니다. 연금 수급 자격은 매년 재조사되며 소득이나 재산 변동 시 수급 금액 변동 가능. 타 복지급여와 중복 가능하나 일부는 조정될 수 있음. 일. 소득인정액 산정 예시. 가정상황. 어르신 A씨 단독 가구. 월 근로소득 오십만 원. 국민연금 수령액 이십만 원. 예금 자산 천만 원. 부동산 자산 오천만 원. 자동차 천만 원 상당. 산정 절차. 구분금액원 산출 방식 소득 환산액원. 일. 월 소득 오십만 플러스 이십만은 칠십만 원 산출 방식. 근로소득 플러스 연금 수령액 합산소득 환산액원 칠십만 원. 이. 예금 재산 천만 원 산출 방식. 천만 곱하기 오 퍼센트 소득 환산율 소득 환산액원 오십만. 삼. 부동산 재산 오천만 원 산출 방식. 오천만 곱하기 오 퍼센트 소득 환산액원 이백오십만. 사. 자동차 재산 천만 원 산출 방식. 천만 곱하기 오 퍼센트 소득 환산액원 오십만. 총 재산 환산 소득 삼백오십만. 소득 인정액 총합 월 소득 칠십만 플러스 재산환산 소득 삼백오십만, 사백이십만. A씨의 소득 인정액은 월 사백이십만 원으로 산출됩니다. 해석. 만약 사백이십만 원이 기초연금 지급 기준선의 중위소득 칠십 퍼센트를 초과하면 어씨는 기초연금 수급 대상에서 제외되거나 감액 대상이 됩니다. 이. 기초연금 감액 사례. 사례 일. 소득 증가로 감액된 경우. B씨는 원래 월 소득 인정액이 삼십만 원 이하였으나 자녀로부터 받은 생활비와 금융이자가 증가하면서 소득 인정액이 오십만 원으로 올랐습니다.
이에 따라 B씨가 받던 월 삼십사만 원 기초연금이 일부 감액되어 약 이십만 원 수준으로 지급됩니다. 사례 이. 재산 증가로 감액된 경우. C씨는 집을 한 채 더 구매해 총 부동산 재산이 일억 원에서 일억 오천만 원으로 늘어났습니다. 재산 환산 소득이 증가해 기초연금이 전액 지급되지 않고 십오만 원으로 감액되었습니다. 사례 삼. 부부 합산 소득으로 인한 감액. D씨 부부는 각자의 소득과 재산을 합산해 소득인정액이 기준을 초과했습니다. 부부 감액 제도에 따라 각각 받던 연금액이 합산 감액되어 총 지급액이 감소했습니다. 요약. 소득인정액은 실제 소득 플러스 재산에서 환산한 소득 합계로 산정됩니다. 이 금액이 기초연금 지급 기준을 넘으면 감액 또는 중단될 수 있습니다. 특히 재산, 부동산, 예금, 자동차 등이 많거나 소득이 증가하면 감액 사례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삼. 이런 사람은 누구인가? 왜 중단될 수 있나? 일. 이런 사람이란? 최근 국회에서 만장일치로 통과된 연구용역 과제를 통해 기초연금 수급 기준 산출 모형이 재검토되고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 다음과 같은 특징을 가진 분들이 기초연금 수급에서 제외되거나 중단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일. 소득인정액 기준 초과자. 소득과 재산을 환산한 소득인정액이 중위소득 칠십 퍼센트 기준을 초과하는 사람들. 재산이 많거나 소득이 늘어난 경우. 이. 부부 합산소득 및 재산이 높은 경우. 부부가 각각 소득이 낮더라도 합산했을 때 기준을 넘으면 감액 또는 중단 가능. 삼. 재산 공제 기준 변경 대상자. 기존에는 일정 재산이 공제됐으나 이번 산출 모형 재검토 후 공제 항목이 축소될 경우 영향받는 분들. 사. 소득 공제 항목 축소 대상자. 현재 인정되는 일부 소득 공제의 생활비, 의료비 등 항목이 조정될 경우 대상자 변동 가능. 이. 왜 중단될 수 있나? 연구용역의 목적은 기준 재검증. 현재 기초연금 수급 기준이 정확하고 공정한지, 부정확한 부분은 없는지 점검하려는 목적입니다. 이를 통해 과도하게 완화된 부분을 바로잡으려는 시도입니다. 산출 모형이 엄격해질 가능성. 소득인정액 산정 시 재산 환산율이나 공제 기준 등이 변경되어 실제 소득인정액이 기존보다 높아지는 효과가 나타날 수 있습니다. 수급 대상 축소 가능성. 기준이 엄격해지면 기존에 기초연금을 받던 사람 중 일부가 기준 초과로 수급 대상에서 제외될 수 있습니다.
특히 재산이 많거나 부부 합산 소득이 높은 분들이 주요 대상입니다. 삼. 중단 대상자의 예시. 고가 부동산 소유자, 주택 가격이 높아 재산 환산액이 커진 경우, 부부 모두 소득이 있지만 단독 신청자, 부부 합산 시 기준 초과 가능성. 공제 항목 축소로 소득 인정액 상승자, 의료비, 교육비 등 공제 축소 시 소득 인정액 증가 가능. 금융 자산이 많은 경우 예금, 주식 등 금융 자산이 많아 소득 인정액 기준 초과 가능. 사. 사회적 영향 및 대응. 이러한 변화는 당장 기초연금 수급자에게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으므로 국회와 정부는 충분한 사회적 논의와 보완책 마련이 필요합니다. 일부 수급자의 경우 급격한 중단 대신 점진적 감액이나 예외 조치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일. 부부 감액제도 개념. 기초연금은 부부 중 한 명이라도 소득이 낮으면 받게 되지만 부부의 소득과 재산을 합산하여 평가합니다. 부부가 함께 받는 기초연금 총액이 일정 한도를 넘지 않도록 감액 조정하는 제도입니다. 왜 필요한가? 부부 각각이 독립적으로 최대 금액을 받으면 가구 단위로는 과도한 지원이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공평한 복지자원 배분을 위해 부부 합산 소득 기준을 적용합니다. 감액 방식. 부부의 소득 인정액 합산 금액을 기준으로 산정하며 합산 소득이 많을수록 각자 받는 기초연금이 줄어듭니다. 예를 들어 단독 가구 최대 삼십사만 원 기준이지만 부부 합산 소득이 높으면 부부 각각 이십만 원씩 받는 식으로 조정됩니다. 최근 변화. 정부는 단계적으로 부부 감액 비율을 완화하는 방안을 검토 중입니다. 즉, 감액 기준을 완화하여 부부 모두가 조금 더 많은 연금을 받을 수 있도록 개선하려는 움직임이 있습니다. 이. 재산공제 항목. 개념. 기초연금 수급 대상 여부를 판단할 때 재산을 소득으로 환산하여 산정합니다. 하지만 일부 재산은 일정 금액까지 공제 빼줌하여 실제 소득인정액 산정에서 제외합니다. 기본 공제, 일정 금액의 재산예 일억 원까지는 공제하여 산정하지 않음. 자동차 공제, 자동차 가액 중 일정 금액까지는 공제 예 이백오십만 원. 부채 공제, 주택담보대출 등 부채가 있으면 일정 금액 공제. 생활용품 및 가구, 생활에 필요한 가구, 가전제품 등은 재산 산정에서 제외. 왜 공제하나? 노인의 생활 필수 재산을 보호하고 지나친 과세성 환산을 막기 위해서입니다. 예를 들어 자동차 한 대 정도는 생활 필수품으로 보고 재산에 포함하지 않습니다.
공제 변화 가능성. 이번 기초연금 산출 모형 재검토 과정에서 어떤 공제 항목이 줄어들거나 기준이 바뀔 수 있어 결과적으로 재산 환산액이 늘어나 수급 자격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일. 부부 감액제도 완화 방향. 현재 부부 감액제도, 부부 합산 소득 인정액을 기준으로 기초연금을 감액합니다. 부부가 받는 기초연금 합계가 일정 한도를 넘지 않도록 조정하는 방식입니다. 완화 방향. 정부와 국회는 부부 감액 비율을 단계적으로 완화하는 방안을 검토 중입니다. 완화가 되면 부부 모두가 받는 연금액이 증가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현재는 부부 합산소득 기준에 따라 큰 폭 감액되지만 완화 시 감액폭이 줄어들어 수급액 증가 효과 기대. 추진 배경. 부부 모두 노후 생활이 어려운 경우가 많고 기존 제도가 과도하게 감액하여 실질적인 지원이 부족하다는 지적 때문입니다. 특히 맞벌이 부부나 부부가 모두 국민연금을 받고 있는 경우를 고려한 개선책입니다. 이. 재산공제 상세 기준. 기본 공제. 재산 산정 시 기본 공제액이 있으며 일반적으로 일억 원 내외까지는 공제됩니다. 즉, 재산 총액에서 일억 원을 빼고 나머지에 대해 소득 환산율을 적용합니다. 자동차 공제. 자동차는 생활 필수품으로 일정 금액까지 공제됩니다. 예, 차량가액 이백오십만 원까지는 공제, 초과분만 환산소득에 포함. 부채 공제. 주택담보대출, 기타 부채가 있을 경우 부채액을 공제하여 재산 산정 시 제외. 기타 공제. 생활용품, 가구, 가전제품 등 필수 생활재산은 재산 산정에서 제외. 삼. 기초연금 신청 시 주의사항. 신청 전 준비사항. 본인 명의 신분증, 가족관계증명서 등 필수 서류 준비. 소득재산 관련 서류가 필요할 수 있으니 미리 챙기기. 신청 방법. 거주지 주민센터 방문 신청 또는 복지로 홈페이지 온라인 신청 가능. 온라인 신청 시 공인인증서나 휴대폰 본인 인증 필요. 조사 및 심사 과정. 신청 후 지방자치단체에서 소득과 재산에 대해 상세 조사를 진행. 조사 기간은 보통 이 주에서 한 달 정도 소요. 결과 통보 및 이의 신청. 수급 결정 결과를 통보받고 이의가 있을 경우 삼십 일 이내에 이의 신청 가능. 감액이나 중단 시 해당 사유를 반드시 확인해야 함. 연금 수급 후 유의점. 매년 재산 및 소득 변동에 따라 수급 자격이 재심사됨. 소득이나 재산 변동 사항이 발생하면 반드시 신고해야 함. 미신고 시 부정수급으로 간주되어 환수 조치될 수 있음. 사. 기초연금 신청 및 수급 시 주의할 점. 일. 신청 및 신고 관련 주의사항. 본인이 직접 신청해야 함.
기초연금은 자동으로 지급되지 않고 반드시 신청해야 수급 가능합니다. 소득재산 변동 사항 신고 의무. 연금 수급 중에 소득이나 재산이 변동되면 반드시 주민센터에 신고해야 합니다. 미신고 시 부정수급으로 간주되어 지급된 연금을 환수당할 수 있습니다. 이. 재산 및 소득 조사 시 정확한 자료 제출. 소득 및 재산 관련 서류를 정확하게 제출해야 합니다. 숨기거나 허위 신고 시 처벌 대상이며 추후 부정수급 적발 시 환수 및 불이익이 따릅니다. 삼. 부부 합산 소득 및 재산 기준의 유의. 부부의 소득과 재산을 합산해 판단하므로 배우자의 소득 재산도 반드시 신고해야 합니다. 부부 중 한 명만 신청하거나 신고, 누락 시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사. 감액 및 중단 가능성 인지. 기준 초과 시 연금이 감액 또는 중단될 수 있다는 점을 미리 알고 준비해야 합니다. 특히 최근 기초연금 산출 기준 재검토가 진행 중이므로 앞으로 기준이 변할 가능성도 염두에 두어야 합니다. 오. 연금 수급과 다른 복지급여 중복 수급주의. 기초연금은 다른 복지급여와 함께 받을 수 있으나 일부 급여는 조정될 수 있습니다. 복지급여 중복 수급 관련 사항을 잘 확인하고 부정수급이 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육. 신청 시기와 지급 시기. 신청 후 처리 기간이 있으므로 미리 신청하는 것이 좋습니다. 매월 이십오일경 지급되지만 첫 지급까지는 시간이 걸릴 수 있습니다. 요약. 주의할 점. 신청은 반드시 본인이 해야 함. 자동 지급되지 않으므로 꼭 직접 신청. 소득재산 변동 즉시 신고, 신고, 누락 시 부정수급 처리 및 환수 위험. 부부 합산 기준 유의, 배우자, 소득재산도 반드시 신고. 감액 중단 가능성 인지, 기준 초과 시 연금 축소 또는 중단될 수 있음. 다른 복지급여와 중복 수급 확인, 일부 급여는 조정 대상이므로 중복 수급 불이익 방지 필요. 신청 시기 미리 준비, 늦지 않게 신청하고 지급 시기 감안. 일. 부정수급 사례. 부정수급이란 기초연금 수급 자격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허위 신고, 자료 은닉 등으로 연금을 부당하게 받는 경우입니다. 적발 시에는 연금 환수, 벌금, 형사처벌 등의 불이익이 따릅니다. 대표적인 부정수급 사례. 소득재산 미신고, 배우자 소득, 부동산, 자동차 등 재산을 누락하거나 축소 신고, 가짜 서류 제출, 허위 소득 증빙 서류 제출, 중복 수급, 동일 급여를 중복 신청하거나 타인의 명의로 신청, 소득 은닉, 사업소득 등을 신고하지 않고 현금으로 받는 경우, 이. 소득 신고 방법. 신고 대상. 본인 및 배우자의 모든 소득, 근로소득, 사업소득, 연금, 임대소득 등. 신고 절차. 신청 시 제출. 기초연금 신청서와 함께 최근 소득 관련 서류 제출, 근로소득, 원천징수영수증, 사업소득 증빙 등. 변동 시 신고. 소득 변동이 발생하면 칠 일 이내 거주지 주민센터에 신고. 증빙자료 제출. 필요시 소득 관련 영수증, 통장 거래 내역 등 자료 제출. 주의사항. 소득 신고는 정확하고 투명하게 해야 하며 누락 시 부정수급으로 처리됩니다. 사업소득이 있는 경우 매출, 경비 등을 정확히 신고해야 합니다. 삼. 재산조사 준비법. 조사 대상. 부동산 주택, 토지, 자동차, 금융자산예금, 주식, 부채 등. 준비 서류. 부동산 등기부 등본, 자동차 등록증, 금융계좌 거래 내역서, 예금 잔액증명서, 대출부채 관련 증명서류. 조사 절차. 지방자치단체에서 현장 방문 및 서류 조사를 실시. 필요시 추가 자료 요청 및 인터뷰 진행. 준비 팁. 재산 내역을 미리 정리하고 관련 서류를 준비해두면 조사 시 신속하고 정확한 대응 가능. 허위 자료 제출 절대 금지. 요약. 부정수급, 허위 신고, 자료 은닉 절대 금지, 적발 시 환수 및 처벌 위험. 소득 신고, 본인 및 배우자, 소득 모두 신고, 증빙서류 꼼꼼히 제출. 재산조사 준비, 부동산, 자동차, 금융자산 관련 서류 사전 준비, 투명성 유지. 기초연금 자주 묻는 질문과 답변. 큐 일. 기초연금은 누가 받을 수 있나요? 만 육십오 세 이상이고 소득인정액이 중위소득 칠십 퍼센트 이하인 분이 대상입니다. 단, 재산과 소득을 합산한 소득인정액 기준을 통과해야 합니다. 큐 이. 기초연금은 어떻게 신청하나요? 거주지 주민센터 행정복지센터를 방문하거나 복지로 온라인으로 신청할 수 있습니다. 신분증과 소득재산 관련 서류가 필요합니다. 큐 삼. 기초연금은 얼마를 받나요? 최대 월 삼십사만 이천오백십 원 단독 가구 기준, 부부는 최대 오십사만 팔천 원까지 받을 수 있습니다. 실제 지급액은 소득인정액에 따라 차등 지급됩니다. 큐 사. 부부가 모두 받을 수 있나요? 부부 모두 받을 수 있으나 부부 합산 소득인정액을 기준으로 감액됩니다. 감액률은 정부에서 단계적으로 완화 중입니다. 큐 오. 소득이나 재산이 변동되면 어떻게 해야 하나요? 반드시 거주지 주민센터에 신고해야 합니다. 신고하지 않으면 부정수급으로 간주되어 연금 환수 및 처벌 대상이 됩니다.
큐 육. 기초연금과 국민연금은 어떻게 다른가요? 국민연금은 가입기간과 납입금에 따라 수령액이 결정되는 보험형 연금이고, 기초연금은 소득이 낮은 노인을 대상으로 정부가 기본 생활을 지원하는 복지형 연금입니다. 큐 칠. 기초연금을 받으면서 다른 복지급여도 받을 수 있나요? 가능합니다. 다만 일부 복지급여는 연금액에 따라 조정될 수 있으니 중복 수급 시 주의해야 합니다. 큐 팔. 기초연금 신청 후 얼마나 걸리나요? 보통 이에서 사 주 정도 소요됩니다. 신청 후 소득재산 조사가 진행되고 결과 통보 후 지급이 시작됩니다. 큐 구. 연금이 감액되거나 중단될 수 있나요? 소득인정액이 기준을 초과하면 감액 또는 중단될 수 있습니다. 최근 산출 기준 재검토로 일부 대상이 변동될 수 있으니 주기적인 확인이 필요합니다. 큐 십. 해외 거주 중에도 기초연금을 받을 수 있나요? 기본적으로 국내 거주자를 대상으로 하며 해외 체류 시 지급이 중단될 수 있습니다. 단기 출국은 예외가 있을 수 있으니 주민센터에 문의하세요. 오늘은 기초연금 수급 대상 변경과 삼십사만 원 연금 중단 가능성에 대해 자세히 알아봤습니다. 기초연금은 우리 어르신들의 든든한 버팀목인 만큼 꼭 신청하시고 변경사항도 꼼꼼히 확인하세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어 감사드리며 다음에 더욱 알찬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행복하세요.